음, 막았어, 막았어. 야, 씨발.
왼쪽에 왼쪽에 있다. 왼쪽에 올라온다 올라온다 계단 올라온다.
어, 씨발.
아, 씨발.
야, 왜 안 오노?
아, 이 새끼. 아, 진짜 씨.
어차피 진 거 그냥 그거 했습니다.
뭐야, 일부러
지랄하네.
아니 씨발 영키는 가만히 있어.
아니 진짜 일부러 그런 거야 이재명? 야, 야 이재명. 아니 일부러.
아, 왜? 아, 잠깐만 싸우지 마세요.
아니 싸우는 게 아니라 이재명 그냥
아니, 싸우지 마세요. 뭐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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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나
아니, 정치 얘기하는 게 아니라.
뭐나 뭐나.
잠깐만. 롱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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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포.
아, 나 못 참아. 나 못 참아.
롱포 하나 더 롱포.
유연병하네.
아, 진짜 이거 막아야 돼 이제. 나 라플 든다.
어, 나도 라플 든다.
우리 일기시 했네. 아, 아.
아, 한 명 빼고.
아, 한 명. 아, 오케이.
아, 한 명.
아, 한 명.
네, 한 명.
한 명.
이, 한 명.
네, 웨어하우스나 하러 가야겠다.
여기 있네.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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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주민, 줌, 주민. 오케이. 주민. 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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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.
우리 일기시 했네.
Stop. Okay. Who is he?
He's the head of investigation squad, sir.
What is his name?
Terrence Mann, sir.
테렌스 마노. 테렌스 마노 이 씨발 새끼. Fire! Fire him.
What?
He framed on innocent man. Fire!